배럴. 안녕하십니까. 죠앤맥의 조입니다. 이거는 그냥 맛배기 게임 히티드 배럴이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 하다가 그 에러가 나거든요. 그래서 뭐 조금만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예. 스테이지 1. 이것도 신청 게임이고요. 저는 근데 이거 오락실에서 본 적이 없어요. 예. 그리고 이거 제대로 롬 파일 돌아가는 것도 없고, 이거 언제 게임이 멈출지 모릅니다. 예. 하는 데까지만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뭐 아이템은 별거 없고요. 별 2개 먹으면 땅권총. 예. 이 통나무가 배럴인데 통나무란다. 통나무통? 요거. 예. 폭탄입니다. 예. 폭탄이라기보단 위기 회피기 정도 느낌. 예. 쓰면 뭐 이렇게, 예, 됩니다. 잠깐의 무적 주고. 예. 게임 제목은 히티드 배럴. 히티드 배럴입니다. 예. <laughs> 예. 2 스테이지. 예. 오, 도끼. 오! 우와. S가 스피드인가? 오. 오. 예, 전 악당하고 인디언하고, 예, 변합을 맺었는지 모르겠지만, 예. 오. 뭐, 플레이 해보면, 뭐, 그럭저럭 할만한 것 같은데, 어쨌든, 요거, 제대로 된, 그, 파일을 구하기 어렵다. 이것도 언제 끝날지 모른다, 하다가. 예, 성난 항소. 예. 오. 예, 보스는 아니고 중간 보스였어. 오. 저건, 예, 시소. 뭐 하는 건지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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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아무튼 이제 슬슬 끝날 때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우. 두두두두. 우, 우, 우. 아, 쌍권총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냥 단권총 있고, 다른 무기 없어요, 근데. 예, 없는 것 같아요. 파워업 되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. 이 상태에서. 이 아이템 먹어봤자. 예. 인디언 보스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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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. <laughs> 어쨌든 3스테이지까지는 아직, 예. 게임 다운 안 되고, 예. 이거는 그냥 공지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와. 예. 아! 와. 또 저기 360도 정신없이 오니까 죽을 때도, 예, 뜬금없이 죽는 그런 느낌. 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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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정신이 없어. 와.
세 번째 보스는 타락한 죄수? 탈옥범인가요? 아무튼 자랑이요. 지금 몇 번을 이제 목숨도 이제 안 남은 것 같아요. 죽을 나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뭐야, 깨졌다 방금. 게임 좀 이상하죠? 게임, 깨지고 있어. 보스가 아니고 중간 보스였어. 정신없어. <laughs> 저 로켓은 언제까지 날아다니는 거야? 오. 이거는 좀 슈팅이 총알이 그렇게 많이 날아다니는 편은 아니죠. 예. 이 정도면 그럭저럭 할만합니다. 예. 오, 보스 전이 아니구나. 여기 이만큼 온 적이 없는데? 때려나는데 이제. 참, 여러분들 시청하고 계신다고 좀 더 진행하네요. 예. 오. 어이, 죽을 뻔했어. 우와! 아, 밑에도 쏘는구나. 일단 연결. 예. 예, 여기까지 온 적이 별로 없어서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예. 그냥 막 합니다. 와. 이 게임은 총알도 그렇지만 부딪혀 죽는 경우도 꽤 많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오, 네 판. 스피드. 그러고 보니 진짜 아이템 너무 무기도 종류도 너무 적고. 예. 와.
아. 아하! 오락실 게임 중에 이렇게 쉬운 게임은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. 예. 그래도 이 게임은 뭐 에너지도 좀 자주 주는 편이고 폭탄도 예, 좀 많이 주니까 실수만 안 하면. 아이고. 예, 첫 판에 나왔던 보스인데 얘는 약간 패턴만 추가해서. 예. 허! 우와. 우메 정신없어. 우, 우. 아. 아. 선셋 라이더스. <laughs> One coin 도전했지만 아쉽게 실패한, 예. 비운의 게임. 아이씨. 예. 오. 아무튼 이 게임 왜 에러 안 나는 건지 이미 예전에 에러 나서 끝나야 되는데 이거. 신기해. 와. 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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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에러 떴습니다, 여러분.
이거 막판이 어딘지 몰라요. 예. 몇 번 해봤는데 이까지 에러 안 나본 거는 처음입니다. 아무튼 아쉽지만, 예. 히티드 배럴은 제대로 된 롬 파일을 구하기가 힘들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